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잠자리 많이 하는 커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미국 신혼부부의 평균 잠자리 횟수는 2주에 3, 4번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적나요? 물론 평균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10회 이상 하는 커플도 있고 한 번 할까 말까 하는 커플도 있죠. 신혼이라면 어떤 커플이든 불타오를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잠자리 횟수가 차이가 나는 걸까요? 잠자리 횟수 많은 커플들은 대체 무슨 비결이 있길래 그렇게 뜨거운 거죠? 오늘은 잠자리 많이 하는 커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잠자리 다이어리. 지금까지 잠자리 관련 연구들은 잠자리 횟수를 관계 만족도나 외모와 연관지어 설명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플로리다 대학교 심리학과의 안드레아 멜처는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주는 또 다른 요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두 사람의 성격이 잠자리 횟수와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계획했는데요. 278쌍의 신혼부부들을 실험 참가자로 모집했죠. 먼저 안드레아는 신혼부부의 성격 검사를 했어요. 성격 검사에는 개방성, 외향성, 성실성, 친화성, 예민성들을 검토해보는 거예요. 이후 다이어리를 나눠주며 2주 동안 잠자리한 날을 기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과연 잠자리 횟수는 성격과 관련이 있었을까요? 네, 있었습니다. 특히 두 가지 성격 특성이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미쳤어요. 바로 친화성과 개방성이었습니다. 친화성이라는 건 예를 들면 이런 스타일 좋아한댔으니까 한번 입어봐야지, 이렇게 연인과의 협동과 조화를 중요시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죠. 친화성이 높은 사람들은 상대에게 잘 맞춰주고 배려를 잘합니다. 그러다 보니 연인과 잠자리 할 때도 두 사람이 맞춰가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개방성, 예를 들면 야, 정말 입어보고 싶었던 야한 속옷, 이런 식으로 개방성이 높은 사람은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인과의 잠자리도 항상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고 새롭고 다양한 시도를 즐기는 거예요. 그런데 분석 결과를 살펴보던 안드레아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의 성격은 잠자리 횟수와 아무런 관련이 없었던 거예요. 오직 아내의 성격만이 부부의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미쳤죠. 아내의 친화성과 개방성이 높은 경우 커플의 잠자리 횟수가 28%나 증가했습니다.
잠자리는 혼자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아내의 성격만 관련이 있는 걸까요? 안드레아 멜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남편은 기본적으로 아내보다 성욕이 큽니다. 그래서 성격이 어떻든 간에 아내가 원한다면 언제든 잠자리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부부 사이의 잠자리 주도권은 아내에게 있었던 거군요. 친화성이 잠자리 횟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건 잠자리 할 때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고 함께 맞춰나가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개방성이 높을수록 잠자리를 많이 한다는 것은 적극적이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열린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고요. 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잠자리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죠. 그런데 유독 잠자리 할 때 적극적인 여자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지난 영상 침대 위에서 유독 적극적인 여자들의 특징에서 설명드렸었는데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여기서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당신의 애착 유형. 모든 사람의 연애 유형은 불안형, 회피형, 안정형 세 가지로 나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바로 애착 유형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을지 그 방식을 결정짓는 특성이에요. 사람들을 대할 때, 특히 연애할 때 얼마나 회피적인 모습을 보이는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얼마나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는지에 따라 달라지죠. 연인이 이 애착 유형을 알고 있으면 평소 두 사람이 왜 싸우는지는 물론 그 해결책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심지어 잠자리 성향까지도 알 수 있었답니다. 불안형, 잠자리 해야겠지? 제네바 대학의 니콜라스 교수가 490명의 남녀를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 애착유형이 불안형인지 회피형인지에 따라 잠자리 성향이 크게 달라졌다고 해요. 먼저 불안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상대방의 관심과 애정을 잃을까봐 자주 불안해하기 때문에 연애에 늘 많은 에너지를 쏟는 편입니다. 연인의 기분과 행동이 조금만 변해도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죠. 애인이 싫어하거나 거절할까봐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편이에요. 이런 불안형의 잠자리는 어땠을까요? 불안형은 보시다시피 잠자리 빈도, 또 적극성, 상대에 대한 애정이 다 높게 나왔어요. 불안형은 남들보다 잠자리를 더 자주 했고 잠자리 하고자 하는 적극성도 컸다고 합니다. 이는 잠자리를 상대와 더 가까워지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애인과의 관계가 불안정하다고 느낄 때 의식적으로 잠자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밀접한 스킨십인 잠자리를 통해서 상대와 더 끈끈한 사이가 되려고 했던 거죠. 또 불안형 여자들은 썸 상대나 애인이 나랑 잘래? 하고 물어봤을 때 별로 끌리지 않아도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괜히 거절했다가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차마 이야기하지 못했던 거죠. 남들보다 잠자리를 더 자주 하는 이유가 조금은 슬프네요.
회피형, 별로 안 땡겨. 이번엔 회피형입니다. 회피형은 앞서 살펴봤듯이 이런 사람들을 말하죠. 이들은 애인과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삶이 제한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누군가와 깊고 진지한 관계를 맺는 것에 부담스러움을 느끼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식적으로 사귀는 것보다는 약간 모호한 관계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방과 정서적 거리를 둬야만 심리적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럼 회피형의 잠자리는 어땠을까요? 회피형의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잠자리 빈도, 적극성, 상대에 대한 애정이 매우 떨어졌습니다. 회피형은 남들보다 잠자리를 훨씬 가끔 했고 그 적극성도 훨씬 낮은 편이었어요. 회피형은 잠자리를 위험한 행동으로 여기곤 해요. 내 몸과 마음속을 상대에게 내어 보여야 하기 때문이죠. 지나치게 가까운 사이가 되는 걸 싫어하는 회피형이 별로 원치 않는 일이에요. 그래서 애정을 섞지 않고 그냥 잠자리를 하기도 합니다. 사랑해서 한다기보다는 연인이니까 그냥 한다고 할까요? 당연히 적극성은 떨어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모든 문제의 근원. 애착 유형의 숨겨진 특성들이 단순히 연애뿐만 아니라 잠자리에 영향을 끼치고 있었군요. 다시 한번 당신의 애인의 애착 유형 정도는 꼭 알아둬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애착 유형의 비율은 안정형 50%, 불안형 30%, 회피형 20%라고 합니다. 애착 유형은 연락, 데이트 같은 연애의 사소한 영역부터 연인 간의 갈등 관리, 결혼 같은 중요한 문제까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과 상대방의 애착 유형을 알고 이런 유형끼리 만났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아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잠자리 많이 하는 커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